하늘의 밝은 밝은 노란색, 따뜻한 기운이 있는 하늘? 해? 거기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네.
그런 기분이 어때요?
광활해요.
그 빛은 어떤 존재인 것 같아요?
우주를 머금는 따뜻한 기운? 평화롭고 다 이룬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아, 그래요.
다 잘한 것 같아요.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좋아요. 자, 할머니가 된 미래 당신이 보세요. 어떤 모습인가요?
아휴, 그냥 <laughs> 욕심이 너무 많아요.
야, 그래요.
네. 삶이라는 게 그렇게 뭔가를 얻어내고 좋은 위치에 가고 꼭 그렇게 뛰어나게 성취를 해야 돼서 이 삶이 잘 산 거고 행복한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좋은 마음을 갖고 남을 도와주고 베풀고 만족할 줄 알고 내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나누는 그 삶 자체가 너무 멋지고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인데 너무 외적인 거에 그거를 쟁취해야만 좋은 삶이라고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런 차원에서 정말 전해주고 싶은 지혜와 사랑과 조언이 정말 많을 거예요. 편하게 좀 더 전해주시겠어요?
너무 그렇게 아득바득 뭔가를 얻어내려고 그렇게 애쓰고 그거가 안 되면 속상해하고 너무 그럴 필요 없어. 그냥 현재 주어진 것에 감사할 수 있고 자족할 수 있고 또 내가 가진 것을 누군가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그게 정말 행복한 거야. 그리고 너무너무 높이 높이 많이 많이 가지려고 하지 마. 그게 꼭 행복과 비례하는 게 아니야. 적은 것을 가져도 그것에 만족하고 보잘것없는 것에도 그것을 가치 있게 여기는 그것이 더 훌륭한 거지. 남들 보기에 너무 멋지고 좋고 화려하고 그런 것을 가져야만 행복한 건 정말 아니야.
뭘 많이 가져야 행복할 거라는 생각을 버려.
그래요. 그래도 우리 현재 씨 칭찬해주고 싶은 것도 정말 많을 거예요.
얘는 항상 발전하고 싶어해요.
음,
그 자리에 머물지 않고 지금보다 나은 자신이 되려고 매일매일 노력해요. 근데 노력하는 건 너무 좋은데 노력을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게 안 이루어지면은 그거에 또 너무 우울해하고 그걸 또 너무 스스로 판단 내리고 또 우울증으로 빠져들어가요.
좋아요.
그냥 열심히 하는 그 자세는 너무 좋은데 그냥 그거 자체를 즐겼으면 좋겠어요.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고 나에게 이런 열정이 있고 이 호기심을 갖고 뭔가 성장시키고자 하는 이 동력이 생긴다라는 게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음,
그냥.
음,
그거 자체를 느꼈으면 좋겠어요. 결과를 바라보지 말고 난 지금 이렇게 살아있구나.
음.
난 이렇게 열정을 갖고 하루하루 뭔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건강한 살아있는 존재구나. 이 느낌을 늘상 느끼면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요. 아닌 게 아니라 지금까지 정말 완벽하기를 바라고 거기서 조금이라도 부족하면 좌절하고 우울하는 좀 극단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어떤 조언 해주고 싶으세요?
완벽하다고 이 세상에 완벽한 건 아무것도 없어.
음,
네가 아무리 완벽하려고 해도 완벽에 갈 수도 없고 그냥 완벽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데 어떻게 완벽을 하려고 하니? 아예 존재하지 않은 걸 넌 하려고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힘들어.
음,
완벽이란 건 이 세상에 없어.
음,
그냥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냥 너가 해야 될 것을 하기만 하면 돼. 그림을 만들어 놓고 네가 그 결과물에 그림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만 억지로 맞추려고 하는데 그러지 말고 그냥 하나하나 그 순간순간 네가 해야 될 그림을 그냥 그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네가 상상할 수 없는 엄청나게 멋진 그림이 되어 있을 거야. 근데 넌 처음부터 네가 네 기준에서 완벽하지도 않은 그림을 그려놓고 그 그림을 가려고 막 미친 듯이 노력을 하고 안 되면 너무 속상해 하는데 네가 그려놓은 그림보다 그냥 네가 하루하루 그려나가는 그림이 나중엔 더 멋질걸?
음, 음.
그게 훨씬 너의 삶을 풍요롭고 풍족하고 네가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낼 거야.
그래요. 너무 멋진 표현이었어요. 자, 그런 차원에서 뭐부터 시작해보는 게 좋을까요?
어,
사소한 거라도.
우선 공부라는 말이 떠오르는데 그게 명확히 무슨 공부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공부라 그랬거든요.
좋아요. 어떤 방향의 공부일까요?
사람에 관련된 공부예요. 사람의 마음에 관련된 공부.
좋아요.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 관련된 공부.
그래요. 그리고 지난 시절 아주 오랫동안 피아노를 했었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사람의 마음을 치유해 줄 수 있는 도구예요. 나중에 파티를 할 수 있는 것도 이 음악의 도구로 자선 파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도 있는 거고, 이 음악으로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치유해 줄 수도 있는 거고, 아프지 않더라도 메말라 있는 사람들에게 활력과 이런 풍요로움과 이런 마음들을 선사해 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성장 과정을 보면 그것을 굉장히 힘든 과정을 겪어야만 했어요. 특히 부모님과의 관계도 좀 있었고요. 그런 어린 시절에 힘들었던 과정은 당신의 삶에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냥 겪어야만 알 수 있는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냥 사람의 마음을 공부하고 아픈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려면 아파봐야지 그 사람의 마음도 알 수 있고, 그거를 아픔을 겪고 극복해 봐야 되니까 아픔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결혼을 해서도 시어머니와 남편 때문에 너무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던 것 같아요.
나를 성장시켜주는 사람들. 너는 너무 맑고 순수한데 어디로 튈지 좀 몰라요. 너무 반짝반짝 빛나기도 하고 좋은데 또 너무 너무 어디로 튈지 몰라서 이거를 가이드해주고 이렇게 안전하게 울타리를 쳐줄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해요. 안 그러면 어디로 튕겨나갈지를 모르게 너무 너무 튀어요.
앞으로의 남편과 시어머니 관계에 대해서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지나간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울 수도 없고 없앨 수도 없어. 이거를 교훈 삼아서 너에게 주어진 환경, 너에게 주어진 사랑, 이것들에 대해서 그냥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 살아가면 돼. 이것도 너무 그림을 만들지 마.
음,
이런 가정이 되어야 해. 이런 모습이 되어야 되는 그림을 그리지 마. 그냥 네가 그린 그림보다 그냥 하루하루 네가 그리는 게 훨씬 아름다울 걸 믿고 그냥 이 주어진 것들을 감사하게 그냥 하루하루 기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지내다 보면 네가 아마 상상했던 그 가정의 모습보다도 더 아름다운 가정의 모습이 되어 있을 거야.
자, 그런 차원에서 그 앞으로의 진로나 방향에 대해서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계속 내 마음을 살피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내 마음에 대해서 계속 살피면서 마음을 공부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좋아요.
네.
자, 혹시 건강에 대한 조언도 해줄 게 있을까요?
건강, 얘는 항상 자기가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건강에 자부하는 애인 것 같아요. 굉장히 자부하는데, 지금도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도 않은데, 그냥 너무 발랑발랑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왜요?
그냥 너무, 뭐라 그럴까. 그냥 너무 발랑발랑, 막, 너무 발랑발랑 돼요. 그냥 표현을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여기저기 막 발랑발랑발랑 좀 절제도 좀 하고, 좀 이렇게 차분하게 조심조심 좀 조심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날뛰고, 너무 발랑발랑, 여기 발랑, 저기 발랑, 막, 진짜 이렇게 저기 관심, 저기 관심, 막 너무 산만하게, 여기저기 휘짓고 다녀요.
음, 음, 음. 그만큼 호기심과 에너지가 많다는 뜻이겠죠.
네. 네.
자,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는 당신은 누구신가요?
난 난 것 같은데요.
좋아요. 자, 그런 차원에서 앞으로 이렇게 세상을 살고 있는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말은 따로 없으세요?
각자에게 각자의 빛이 있는 것 같아요.
빛?
빛.
빨간 빛? 아니면, 아, 아.
아니, 각자 색깔의 빛이 있어요. 각자의 빛이 있는데, 사람들이, 뭔가 똑같은 빛을 향해서 다 저기를 향해 가야지 성공하고 저기를 가야 행복한 것처럼 다 하나의 빛을 향해서 막 돌진을 해나가는데,
음, 음,
그건 진짜 바른 길이 아니에요.
음흠.
한 가지 방향으로 막 미친 듯이 뛰어가는데 거기는 올바른 길이 아닌데 다들 막 경주마처럼 미친 듯이 그 빛을 향해 뛰어가고 있어요.
음,
근데 그거는 맞는 길이 아니에요. 그냥 떨어지는 길처럼 느껴지고 각자 자기가 갖고 있는 빛이 있고 자기만의 색깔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색깔이 온전하게 빛날 수 있게 그 자리에서 자기의 길을 가야 되는데 다들 누가 정해준 길인지는 모르겠지만 성공이라고 하는 그 빛을 향해 미친 듯이 달려가는데 그러지 말아야 돼요.
음,
각자의 빛에 맞게 그 빛을 온전하게 낼 수 있게 자기 안에서 자기의 빛을 찾아내야 돼요.
음,
색깔이 다 달라요.
음. 자, 어떻게 하면 자기 색깔을 제대로 알 수 있을까요?
자기를 잘 들여다봐야 되는데 자기만이 가지고 있는 그 빛이 있는데 어떻게 찾아야 될까?
음흠. 어쨌든 그렇게 방황하는 후배들이 있다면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그냥 마음껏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마음껏 그냥 실패가 없어요.
음흠. 음,
그냥 실패라는 게 없어요. 그냥 이거 하면 이거 하고 저거 해보고 그냥 마음껏 내가 끌리는 거, 당장 내가 지금 해보고 싶은 거, 이거를 제약을 두지 말고 그냥 다 시도해봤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게 시도하다 보면은 아, 이런가 보다. 계속 다 시도해봐. 실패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 하나하나 시도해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 빛깔이 어떤 거에 더 빛나고 있는지를 찾을 수 있어요.
음,
네, 그거는 공부해서 아는 것도 아니고 계속 해봐야 돼요.
음, 음,
시도하고 도전하고 액션을 계속 취해보다 보면은 더 내가 빛나는 그런 자리가 있어요.
음,
그런 자리가 결국에 근데 찾으려면 계속 해봐야 돼요. 이것저것 다.
음. 그래요. 그런데 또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현실을 따라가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세요?
현실을 따라가는 사람.
소위 말해서 물질이나 뭐 안전한 삶이나.
그렇게 살 수도 있죠. 근데 아마 행복하지 않을 거예요.
음, 음,
따라서 살아도 돼요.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그 빛깔을 찾고 사는 삶은 행복한 삶이에요.
음,
내가 정말 나된 모습으로 사는 모습인데 물질을 따라가서 살아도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다른 거 따라가서 살아도 되는데 결국에는 내가 완전하게 행복하다고 느끼지 못할 거예요. 그렇게 가면.
음,
계속 무언가 공허하고 이것이 맞는지 계속 헤매는 마음이 안에 깊은 내면에 있을 거예요. 자기 빛깔을 찾아서 못 살면.
그래요. 근데 또 이렇게 뭔가 시도하기에 두려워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쵸.
네. 이런 사람들에게 어떤 말 해주고 싶으세요? 뭐 잘못될까 봐 두려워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아주 작은 도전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주 작은 거.
아,
내가 두렵지 않는 선에서 나를 해치지 않을 수 있는 아주 작은 반란은 아니지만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작은 시도?
음, 음,
크지 않아도 돼요.
좋아요.
그게 시작해서 그게 한 번 해보면 괜찮네?
음,
그러면 그 다음에 조금 더 큰 거 해볼까? 그 다음 이렇게 조금 조금 하다 보면은 돼요.
좋아요.
근데 아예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조그만 걸 하면 되니까.
음. 아까 말씀 중에 본인이 그리는 그림보다 이렇게 하루하루의 삶이 그린 그림이 더 멋진 그림이라고 해줬어요. 도대체 이 그림은 누가 그리는 걸까요?
내가 그리는 건데 나와
음,
함께하는 누군가인데요.
그러니까요. 그 누군가는 어떤 존재일까요?
근데 저는 왜 이 누군가가 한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사람들. 네, 사람들. 한 존재가 아니에요.
아하, 그래요. 이거는 인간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어떤 특별한 존재들을 말하는 걸까요?
아까 의식적으로는 사람들 같았는데 지금은 에너지 같이 느껴져요.
음?
에너지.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그래요. 이런 에너지는 어떤 존재일까요? 어떤 의미이고?
이 에너지는 우주 안에 있는 에너지인데요.
음,
각자 자기의 역할의 에너지가 있어요. 어쨌든.
아,
그래서 요 역할의 에너지, 요 역할의 에너지들이 모여서
음,
나라는 사람과 서로 이렇게 협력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요.
그렇군요. 그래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이루려는 걸까요?
그냥 각자의 빛나는 그 빛을 각자 자기만의 빛이 있잖아요.
음,
그 빛이 하나하나 하나 한 우주 안에서 각자 자기의 빛을 잘 밝히고 있을 때 그 우주의 그 형형색색의 빛이 빛나는 그게 하나로 어우러져서 너무 아름다운 하나가 돼요.
음, 아, 그렇군요.
다 달랐는데 다 다른데도 하나로 뭉쳐 있어요.
음,
그게 되게 잘 어우러져 있어요.
음, 아하, 그리고 아까 말씀 중에 실패는 없다고 했어요.
정말 형형색색이 다. 네.
왜 실패는 없다는 걸까요?
그냥 살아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게 그게 그냥 그 자체의 의미예요.
음,
그냥 내가 죽은 생명이 없고 아무것도 못하면 그냥 뭐가 없잖아요. 근데 그냥 살아있다라는 증거고 내가 지금 뭔가 먹을 수 있다.
음, 음,
지금 뭐 그릴 아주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 그냥 내가 무언가를 하고 있다라는 행위 자체가 나는 계속 뭔가를 창조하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에너지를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게 내 그림으로는 이게 뭐 밥 먹는 게 나를 뭘 만들어 이렇게 말하겠지만 내가 상상할 수 없는 이 하나하나 사소한 이 별거 아닌 것들이 모여서 뭔가 에너지를 만들어요.
음,
그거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다른 에너지들이 같이 도와줘서 만들어져요.
음, 음,
내가 내 생각으로 자꾸만 그거를 제약해서 그리면 내 수준에서밖에 못 만들어지는데 그냥 나는 오늘 내가 해야 될 거를 하면 그 에너지들이 알아서 서로 도와서 되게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줘요.
아,
근데 자꾸만 자기 생각으로 자기 그 짧은 그 바운더리 안에서 이렇게 그리면 요게 될 거야. 이렇게 하면 요게 될 거야. 요 행위는 요걸 만들 거야. 이렇게 하니까 자꾸만 원래 본래의 그림은 그 그림을 그리려는 게 아닌데도 자꾸만 이상하게 그려져요.
음,
다른 에너지들이 합쳐져서 그런 그림을 만들어내려는 게 아닌데. 그래서 그걸 버려야 돼요.
그렇군요. 그래요. 좋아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이제 세상 사람들에게 꼭 전할 말이 있다면 이제 마무리해 주시겠어요?
그냥 각자의 타고난 빛을 밝히는데 모든 에너지를 썼으면 좋겠어요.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남들이 어떤 기준으로 성공하는지 이런 거 바라보지 말고 내가 갖고 있는 원래의 나의 빛은 뭐지?
음, 음,
나만이 빛낼 수 있는 이것이 무엇이지? 이거에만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다 보면 각자 서로 그런 빛이 다 밝혀지면 다 행복해요. 막 속상하고 힘들고 이러지 않고 그냥 각자 자기의 그 빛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다들 만족하고 행복하고 그 빛들이 내 밝은 빛이 주변을 또 밝게 하고 그게 또 밝게 해서 세상을 또 아름답게 만들어요.
음, 음, 좋아요. 너무 멋지고 좋은 말씀이었고요. 우리 앞으로 남은 삶을 살 현재 씨에게 꼭 강조하거나 전할 말 있다면 이제 마무리해 주시겠어요?
그냥 너무 걱정도 하지 말고 너무 잘 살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지금 너에게 주어진 것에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면 너는 그냥 열심히 사는 애야. 너무 욕심내지 그냥 그 인정해준다고 게을러지지도 않고 잘못되지도 않아. 그냥 너는 이미 열심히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그냥 오늘 해야 될 하루를 열심히 살아. 그렇게 열심히 하루하루 살다 보면 너를 도와주는 그 에너지들이 다 합쳐져서 정말 아름다운 너의 모습을 그려낼 거야. 그거는 그리지 마. 너는 그냥 그리지 마. 너는 그리는 게 너무 도움이 안 돼. 뭐가 될 거란 그림 자체를 그냥 안 그리는 게 너한테는 도움이 돼.
<laughs>
그냥 그리지 말고 그냥 그 에너지를 믿어. 믿고 그냥 열심히 살아온 너 자신을 믿어. 너는 게으르지 않을 거고 잘못되지 않아. 그냥 열심히 살은 너 자신을 믿고 너를 도와주는 에너지를 믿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너는 너만의 빛을 밝힐 거고 또 그 빛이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될 거야. 그래서 너는 그림을 그리지 말라는 조언을 해주고 싶어.
그래요. 마지막으로 오늘 체험했던 여러 장면들 중에 본인에게 가장 좋았던 장면을 다시 봅니다. 하나, 둘, 셋.
지금은 다른 장면인 것 같은데요?
괜찮아요. 어떤 장면이에요?
하늘의 밝은 노란색? 따뜻한 기운이 있는 하늘? 해? 거기 그런 이미지가 떠오르네.
그런 기분이 어때요?
광활해요.
광활해요.
네.
그렇군요. 그 빛은 어떤 존재인 것 같아요?
우주를 머금는 따뜻한 기운?
그래요.
평화롭고, 뭔가, 다 이룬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아, 그래요.
다 잘한 것 같아요. 잘 마무리한 것 같아요.
좋아요. 이 좋은 느낌으로 이제 기분 좋고 상쾌하게 깨어나도록 할게요. 다섯, 심호흡 크게 하시고요. 놓으셔도 됩니다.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감사해요.
그래요. 너무 잘하셨고요.
네.
그래요. 엄청난 상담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기분 좀 어떠세요?
어, 편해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요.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좀 본인에게 좀 인상적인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게 인상적이셨어요?
네. 저는요, 그림 그리지 말라 그런 거.
아, 그래요.
네.
그래요. 너무 멋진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몇 가지 좀 짚어볼 건데요.
네.
그 내면 아이가 어린 시절 부모님이 싸우는 모습이 있었는데 어떤 모습이셨어요?
네. 아까 그 장면이요? 그 말한 거?
네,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
최면에서 말한 거. 기분? 그냥 저한테 그 장면이 되게 충격적인 장면이었었나 봐요. 음, 음,
저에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뭐냐면 그 아이가 그 부모님의 모습 앞에서 내가 잘해야겠다 라는 마음을 먹었던 게 너무 좀 안타깝고도 인상적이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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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잘해야.
음, 음.
그죠?
그래야 깨지지 않을 거라 생각인 것 같아요. 그 가정이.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그렇게 정말 처절하게 절박하게 살아오지 않았을까.
음, 음, 음,
거기서 시작된 게 아닐까 싶어서 그래요.
음,
어쨌든 그 아이를 다시 키워봤잖아요.
네.
<clears throat> 다시 키우면 어떻게 달라지던가요?
너무 자유롭고 호기심 많은 애여가지고, 잘, 그거가 자유롭게 막 결과 상관없이 그거를 하는 것 자체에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애로 큰 것 같아요. 결과를 너무 연연하지 않고.
그렇죠. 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음, 음,
그나저나 그 미래 본인이 현재를 보니 어떠셨어요?
그냥 너무 말랑말랑하고 그냥 어, 어, 그냥 열심히 사는 애 같아요. 네, 그래도.
그래요.
음, 음,
욕심이 너무 많아요. 꼭 삶이란 게 뭔가를 얻어내고 좋은 위치에 가고 뛰어난 성취를 해서 이 삶이 잘 산 게 아니고 그냥 정말 좋은 마음을 갖고 남 도와주고 베풀고 만족할 줄 알고 내 주변 사람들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고 그런 삶 자체가 멋지고 가치 있는 삶인데 너무 외적인 거에 그거를 쟁취해야만 좋은 삶이라고 많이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너무 그렇게 아둥바둥 뭔가 얻어내려고 애쓰고 그거 안 되면 속상해하고 너무 그럴 필요 없어. 그냥 현재 주어진 것에 감사할 수 있고 자족할 수 있고 가진 것에 누군가에게 나눠줄 마음의 여유가 있으면 그게 행복한 거야. 그래요. 이러면서 정말 엄청난 이야기도 하기 시작하셨어요. 그죠? 자, 이렇게 말을 해보고 들어본 기분 어떠셨어요?
음. 내가 말한 건 맞아요. 그죠? <laughs> 내가 말한 건 맞아요.
그렇죠.
네.
<laughs>
내가 말한 건 맞는데, 잘 정리, 어떻게 했네요, 말을. 내가 말한 거 적으신 거죠?
그렇죠.
네.
그대로 말을 쓰는 거예요.
<laughs> 네, 네. 멍한 것 같은데 잘 정리해서 말했나 봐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너무 조리 있게 정말 술술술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음,
혹시 그런 차원에서 혹시 이 내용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 많이 될 것 같은데 혹시 음성을 보여줄 마음은 없으세요?
저는 괜찮죠.
괜찮으세요?
그럼요.
아, 정말이에요?
<laughs> 네, 저는 괜찮죠.
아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려요. 아니, 이 내용들이 너무, 이 표현들이 또 특히 너무 좋았어요.
음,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많이 큰 희망과 그 위안과 통찰을 줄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요.
제가 감사하죠. 저는 이 받은 게 너무 사실 유튜브로 들은 게 너무 좋은 게 많아가지고 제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면 제가 영광이죠, 사실.
아, 그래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말 실제로 좋은 체험 하셨고요.
음, 네.
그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잘 들어가시고요. 네.